여러분 황하 20일까지는 영상을 올리는 시간이 조금 불규칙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미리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제 올렸어야 했지만 주말에 올리는 오늘의 주제는 무엇일까요? 금리가 상승하고 있고 아시아의 주식시장도 좋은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흔히 하락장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하락장에서 그동안 매수를 했던 종목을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에는 저번보다 52주 최저가를 경신 중인 종목이 더 많아졌네요. 특히 HDC 현대산업개발을 들고 계신 황금거북이의 시청자분들도 마음이 아플 것 같습니다. HDC의 자회사인 현대산업개발이 짓고 있는 아파트 붕괴 사고 같은 악재가 발생해서 시가총액 4천억이 증발되고 말았네요. 단기적으로만 보더라도 30% 정도 하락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HDC 지주회사 역시 52주 최저가를 기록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최근 영상에서도 분석을 올린 적이 있는 회사인데 HDC 같은 경우 주력 매출이 현대산업개발과 연관이 많아서 비슷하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중이지요. 2022년 1월 13일 황금거북이가 올린 영상 내용 중에 HDC는 최소 3일 연속 하락을 할 것이고 바닥을 보자면 7,000원 정도라고 생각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제 HDC 주가의 앞자리가 7이 보이고 있네요. 황금거북이는 7,000원 초반으로 주가가 내려오면 큰 금액까지는 아니고 소액을 넣어서 관심을 갖고 지켜볼 예정입니다. 물론 단기간에 급락을 했기 때문에 소폭 반등을 노리고 들어가는 것은 맞습니다. 그래도 현대산업개발도 있고 HDC가 있는데 왜 모회사를 투자한다고 하는 걸까요? 자회사 현대산업개발 대비 외국인 매도 규모를 보면 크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황금거북이가 매수하는 이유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붕괴 사고가 발생하고 난 뒤인 13일에는 외국인이 매수를 하고 있고 14일 어제 같은 경우 매도 규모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비교를 위해서 현대산업개발은 어떤지 확인을 해봐야겠지요. 현대산업개발 같은 경우 최근 3주 동안의 평균 보유 지분보다 외국인의 매도가 더 큰 편입니다. 지분이 0.8% 이상 감소를 했네요. 왜 그럴까요? 당연하게도 악재의 당사자이기 때문입니다. HDC 같은 경우 현대산업개발을 포함해서 30개의 계열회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을 대폭 맞는 현대산업개발보다는 HDC 지주회사가 더 괜찮은 투자 대안이 될 수 있지요. 물론 HDC 현대산업개발 역시 나쁜 회사는 아니었습니다. 과거에 나온 재무제표나 업종 분석을 보면 좋은 회사는 맞지요. 결과주의적으로 말입니다. 시가총액 1위 건설회사인 현대건설보다 영업이익이 비슷한 수준입니다. 시가총액이 현대건설 대비 4배, GS건설 대비는 3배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영업이익은 비슷한 수준이니 좋은 회사의 기준을 갖추고 있지요. 다만 다른 건설회사들보다 영업이익이 높았던 이유가 설마 안전비용과 바꾼 것이 아니기만을 바랄 뿐입니다. 또한 미래 성장성 부분에서 본다면 좋은 브랜드 이미지는 기업을 먹여 살리지만 하락한 브랜드 이미지는 1년, 2년 안에 회복되는 것은 아니지요. 장기적으로 그 이미지 회복을 위해선 많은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현재 일봉 차트상으로 고점 대비 43% 하락한 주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회사라면 지금 매수를 해야 하는 시점이 맞지만 저 같은 경우 하락 지지선으로 보는 구간은 14,000원입니다. 팬데믹이 발생해서 투매가 발생했던 2020년 3월의 주가가 12,000원이지요. 그 근처까지는 내려갈 수는 있어도 2년 전 저점 구간이 상대적으로 지지가 될 것입니다. 일단 국민연금공단도 2021년 12월 부근에 22,000원이 넘는 주가 수준으로 지분을 보유하고 있어서 지분의 11%가 물려있는 중이지요. 이 부분은 악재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국내 투자 비중을 줄인다는 국민연금공단이 악재가 발생해서 주가가 하락하는 종목을 주가 방어 목적으로 위해 추가 매수를 하기에는 11% 지분은 높은 편입니다. 아쉽게도 국민연금공단도 지켜볼 것 같은 투자를 할 것이라 예상됩니다. 쉬운 말로 표현하자면 존버 투자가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새로운 시청자분이 황금 거북이 오픈 채팅방에 참가를 하셨네요. 휴비스 종목에 대해 궁금한 것 같습니다. 물론 황금 거북이가 휴비스 종목 같은 경우 작년 6월 28일에 영상을 올리긴 했습니다. 인기가 없는 황금 거북이 배당 주식 유튜브 영상 속에서도 조회수 1400이 넘고 좋아요가 무려 100% 53개를 기록하고 있는 종목이네요. 그럼 간단하게 황금 거북이의 기준으로 휴비스를 다시 한번 보자면 당기 순이익이나 배당 지급, 미래 성장성 부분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 재무 상태는 노란불이 켜진 상태입니다. 예전 휴비스 영상을 함께 보는 것이 좋지만 간단하게 재무제표를 보자면 2020년 매출액이 1조가 깨졌습니다. 아래로 말이죠. 매출액이 감소한 이유는 전염병의 영향일 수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2018년부터 2020년까지 주력 제품의 수출액이 떨어지고 있어서 2021년 매출액과 수출 회복이 중요하다고 했었는데 다행스럽게도 2021년 매출액이 회복을 하기는 했습니다. 다만 최근 3분기에 영업 손실과 단기 순손실을 기록하고 있는 중이네요. 휴비스 같은 경우 낮은 영업이익률 때문에 걱정이 되는 주식입니다. 부채 비율이 2019년까지는 100%가 넘었지만 2020년부터 부채 비율 100% 미만으로 유지를 하고 있고 2021년 현재도 75% 수준을 기록하고 있어서 재무적으로 안정성을 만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다만 유보율이 다른 종목들에 비해 낮아서 조금은 아쉬운 회사이지요.
휴비스의 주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2021년 4월 급등 후 하락 추세를 그리고 있었습니다. 이때는 물론 그래핀 섬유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상승을 했지만 그 이후에는 하락 추세를 기록하고 있네요. 예전 영상에서도 황금 거북이는 단기간에 너무 올랐기 때문에 1차 지지선으로 9,650원, 2차 지지선으로 8,800원, 3차 지지선으로 7,900원이라고 제시를 했었는데요. 6개월이 지난 지금은 이동평균선 121선과 201선 근처에 내려온 상태입니다. 3차 지지선으로 보는 8,000원에서 저 같은 경우 매수를 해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바닥 지지선이 7,500원이지만 튼튼하게 지지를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깨져도 6,500원이기 때문에 매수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봉 차트상으로는 이미 121선과 201선 이동평균선 아래에 있기 때문입니다. 단기적으로 상승을 하면 9,500원과 만원 사이에서 수익을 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같은 하락장에서도 매수할 생각이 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황금거북이의 투자 노트를 보겠습니다. 일단 SK디스커버리와 삼양홀딩스가 지분을 25%씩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9년 연속 배당을 하고 있고 5년 평균 시가 배당률이 3.4%입니다. 연구개발 활동도 꾸준히 하고 있고 특허를 꾸준히 내는 회사이기도 하지요. 다만 그래핀과 같은 테마를 타고 상승을 했던 시기보다는 현재의 주식시장에서는 관심이 줄어든 상태입니다. 채팅방에서도 많은 의견이 나오고 있는 셀트리온입니다. 시가총액이 20조가 넘는 회사가 10% 이상 하락을 했다는 것은 주가 폭락 수준이지요. 왜 주가가 바닥을 향해 내려가는 것일까요? 오스템 임플란트 회사처럼 분식회계 이슈가 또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셀트리온 같은 경우 예전부터 분식회계 이슈가 사골마냥 나오고 있던 주식입니다. 그래서 투자를 할 때도 적은 금액을 넣었어야 했는데 이상하게 주식의 사랑에 빠져서 저 역시도 많이 넣어버린 주식이지요. 절대로 하면 안되는 내가 사서 예뻐 보이는 주식에 사랑에 빠져버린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실수를 합니다. 아무튼 분식회계 관련 증권선물위원회에서 19일에 안건을 상정할 것이라고 하는데 오랫동안 질질 끌었던 이 내용이 어떻게 결과가 날지 저 역시 궁금합니다. 외국인 지분은 보합 수준인데 50만 주 이상 던지고 있는 것은 기관입니다. 이미 작년부터 주가를 관리하듯 기관 투자자가 계속적으로 주식을 던지고 있었죠. 결국 하락의 주체는 기관 투자자들입니다. 셀트리온 주가가 18만원이 깨지면 한 발 남은 예수금으로 투자를 할까도 했었지만 지금 같은 경우 다음 주에 결과를 보고 투자를 하는 것이 좋아 보이네요. 확률은 적지만 그래도 만약이라는 것을 대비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래간만에 종목 리뷰를 다시 했던 휴비스 같은 경우 황금거북이 투자 기준에 완전히 충족하지는 않지만 주가상으로 보면 매수 기준에 맞아서 소액 매수를 해볼 계획입니다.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음을 잊지 말아주세요. 주말에도 황금거북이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좋은 주말 보내세요. 배당주 주식 유튜버 황금거북이입니다. 감사합니다.